아우 머리 아파. 아우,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었나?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어, 뭐야? 아, 이거 장모님한테 실수했네. 아, 장모님. 아, 제가 어제 술을 먹고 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좀 죄송합니다. 아, 역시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그 와이프한테는 좀 비밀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오케이, 넘어갔다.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장모님은 봐주신다고 했는데.
나도 봐줄 거야.
아, 진짜?
오빠가 맞는 모습 봐줄 거야.
안녕하세요. 관람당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댓글에 추천대로 ABC를 한번 배워보기 위해 경기도 김포시 북변동에 와봤는데요. 가게 앞에 저 길로 살짝만 나가면 주변이 전부 북변동 재개발지구여서 가게들이 전부 문을 닫고 나갔거든요. 여기는 아직 해당 구역이 아닌 건지 궁금하네요. 주차는 가게 앞이나 이렇게 가게 주변에 하시던데 딱히 주변에 보니까 주차 공간은 없더라고요. 아, 근데 잠깐만. 이거 벤츠 S클래스 타고 와가지고 여기 먹는 분이 계시다니 여기 분식집 아주 기대됩니다. 가게는 들어가면 문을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오른쪽에 테이블 4개, 왼쪽에 테이블 4개가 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와, 가격이 이게 뭐죠 이게? 주머니에서 삐삐를 꺼내야 될 것 같은, 버디버디 로그인 해야 될 것 같은 시대의 가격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윤호찌.
전 어떻게... 먼저 단무지와 앞접시를 주셨고요. 먼저 주문한 라쫄 떡볶이 나왔습니다. 색깔을 보아하니 짜장 떡볶이 맛이 예상되고요. 밀떡과 어묵, 쫄면과 라면사리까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주문한 만두 나왔습니다. 고향 만두를 쪄서 주시고요. 8개 주시네요. 그 다음 김밥 나왔습니다. 1,500원짜리 김밥에 참기름까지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 주문한 만둣국도 나왔습니다. 역시나 고향 만두를 사용하여 끓여주셨고요. 계란까지 풀어주시네요. 그 다음 주문한 쫄면도 나왔습니다. 삶은 계란 반 개가 올려져 있고요. 밑에는 양념과 양배추, 오이, 당근이 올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맛깔나게 한번 비벼줄게요. 근데 요즘 김밥 천국도 쫄면 5,000원, 6,000원씩 받던데 진짜로 엄청나게 쌉니다. 와, 진짜 싸다. 짜장 맛이네. 가격이 엄청 싸네요. 이게 안 올리고 계속 하신 건가, 이 가격을?
이게 올린 거예요.
올린 게 이거예요? 여기 주변이 다 이제 재개발한다고 막 문 닫고 이러던데.
예, 여기는 아직 확정이 안 났어요.
아, 그러면은 조금 더, 예.
1년 더 이상 할 수 있어요.
그럼 영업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33년 됐어요.
<laughs> 33년이요?
33년.
가게 이름이 왜 오달통인가요?
그냥 재밌게 지었는데.
아, 이유가 없이 그냥 갑자기 오달통 이렇게?
예. 여러 가지 좀 생각해보다가 그래도 재밌게 좀 이왕 좀 지었어요. 이게.
배달통 이런 거 들어봤지만 오달통.
예, 분식 안 붙.
꼬마김밥처럼 재료 한두 개 들어있을 줄 알았거든요. 아니에요. 와. 시원한 맛이에요. 시원한 맛. 만두. 비비고 만두가 생기고 이 고향 만두 안 먹은 지가 정말 오래됐거든요. 추억의 맛이다. 만두국 누가 이렇게 2,500원 주고 이렇게 해오라 그러면 어떡할 겁니까?
안 해와가자.
좋게 얘기해주면 나는 뭐 싸대기 때립니다 이럴 줄 알았는데 안 해옵니다. <laughs> 조미료 좀 들어간 맛. <laughs> 솔직히 너무 저렴하다 보니까 기대치가 솔직히 크진 않았어요. 근데 괜찮네. 나쁘지 않아요. 와. 이 국물 굉장히 맛있다. 냉면집에서 주는. 지금 학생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밥 한 명. 야, 너 부족하잖아. 잘 못 먹는 새끼들은
만두국 먹어봐.
나 라면.
다 먹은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라면 먹을까? 감사합니다, 반장님. 예, 반장님.
와. 아, 이게 굉장히 맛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맛있죠, 이거?
네, 고맙습니다.
<laughs> 보통 이거, 아, 이 메뉴 진짜 맛있습니다 이랬는데 이거 국물이 이렇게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장님이 그닥 이렇게 크게 좋아하시나요? 이거 근데 <laughs> 이거 라쫄 이거 맛있다.
그래서 태어나.
근데 가성비 하면 요거죠. 군대 있을 때 보양만두 봉지째로 뜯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통으로 넣어가지고 돌려 먹고 막 이랬는데 뭔가 비비고는 그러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거 쫄보 괜찮네. <laughs> 와, 너무 가성비 메뉴다. 와. 감사합니다.
비비시면 돼요. 비벼서 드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직접 비비는 것 같아요. 아, 착해요, 제 친구들.
저 하나 반장이야.
반장이라고? 어떻게 알아?
잘 먹을게 반장이야.
에이, 말도 안 되는 그런 좀 오그라든 대사 쳤다고요? 잘 먹을게 반장? 이런 얘기를 했다고요?
반장 돼서 쏟아부지. 고맙다. 잘 먹을게 윤호찌.
야, 아, 진짜 푸근하다. 가격 대비 아주 괜찮습니다. 괜찮네.
냉면 개맛있다.
냉면 개맛있다. 맛있다. 아까 저희 뒷자리에 커플도 맛있어 <laughs> 그랬어요, 진짜로. 와.
오빠는 여기서 먹어라.
응?
여기서만 먹어.
<laughs> 왜?
뭐 집에서 만두국 끓일 때도 맨날 한 봉지 다 넣고 그러면.
아, 제가 많이 먹는 게 아니고요. 비비고의 만두가 좀 적게 들어있습니다.
아니야. 한 봉지 다 넣어서 먹는 사람이 어딨냐.
어우, 좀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네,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분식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너무 싸서 기대가 안 됐었는데 가격 대비 만족도가 아주 괜찮은 곳이니까요. 기회 되실 때 한번 방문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